갈갈아, 네가 감자 먹는다고, 어? 앉아. 먹어, 먹어봐. 먹어봐. 네 감자 먹는다며. 어? <laughs> 뭐, 뭐하노? 감자 먹는다며. 감자. 감자. <laughs> 야, 너 감자 먹는다며. 먹어봐. 먹어. 안 먹나 이거? 이거 안 먹나? 갈갈이 이거 안 먹을 거가? 안 먹네. 먹어봐. 안 먹나? <laughs> 알았다. 이리 와봐. 어이! 그럼 감자, 감자 먹어보자. 감자. 갈갈이 감자. 이거 먹을 거가? <laughs> 안 먹나? 안 먹나? 이거 감자 안 먹을 거가? 먹어. 먹어. 먹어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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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나갈래 그럼? 갈갈이 나갈래? 그럼 나가자. 나가자 그럼.